안녕하세요. 유튜브 파란짱구TV의 파란짱구입니다. 자, 반가. 자, 오늘 해볼 게임 좀비고 업데이트했죠? 실시간 방송 중. 맞다, 이거 아니지? 여기다. 자, VIP 대기실. 빠밤. 자, 들어왔고요. 과연 들어올지. 따따따따따따따. 점령전. 바라라라. TTTT. 안녕하세요. 유튜브 파란짱구입니다. 반가. 좋아요, 구독은 필수. 여우 하프세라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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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파란짱구입니다. 반가. 좋아요, 구독은 필수. 몇 채널이에요? 여기 9채널입니다. 9. 자유 9. 자유 9예요. 누구 보고 아저씨야? 누구 보고 아저씨야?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파란짱구입니다. 반가. 좋아요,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유튜브 파란짱구입니다. 반가. 좋아요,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유튜브 파란짱구입니다. 반가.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파란짱구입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 아프잖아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자, 한 명 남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파란짱구TV의 파란짱구입니다. 반가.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가자! 업데이트! 이거 엄청 많네? 업데이트. 크크. 역시 업데이트. 아, 뭐야 되지? 해커! 흑! 아! 아! 살려줘! 으어! 너무 세지 않냐? 너무 좋은 것만 하니까. 페인터. 나도 페인터다. 나를 푸. 호되게 당하기. 의자로 혼내줍시다. 흑! 흑! 으아, 봐주세요. 왜 이렇게 다들 센 거야? 그럼 난 이거다. 저저저. 오! 아, 뚫렸어. 나 파면은 사기니까 파면은 안 하도록 할게요. 아, 뭐야 되지? 여기 너무 많은데? 한 방에 다 때리는. 야! 다시 간다. 누가 촌색 갔어? 누구야? 누가 내? 아, 맞다, 이거 있었지? 일단 튀어. 징징징징징징. 아! 아! 너무 강하잖아. 아, 메리티민이 안녕하세요. 아, 샤요가님 안녕하세요. 흑유. 흑유.
흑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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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유. 안녕하세요. 저 파란짱구TV의 파란짱구입니다. 반가. 다시 갑시다. 와, 이길 거야! 자, 정해요. 복수해야지, 오늘은. 자, 복수입니다. L, O, N, L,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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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여여, 허여, 차차차, 하타타타타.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따! 너무 강해! 랜덤 직업. 너무 강해! 샤유가님, 안녕하세요. 너무 강하다. 전쟁이다. 아, 맞다. 치어리더 있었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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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깼어? 저기로 간다! 아! 야! 오이! 잠깐만, 뭐 해야 되지? 아, 아무거나 저기! 해커! 나한테 맡겨! 안녕하세요, 샤유가님. 살리기! 살려줘. 오케이, 좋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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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와, 이겼다! 1대1. 나 재밌는 거 생각났다. 여러분, 다 페인터 해봐요. 다 페인터 해봐요. 다 페인터 해봐요. 다 페인터 해봐요. 다 페인터. 다 페인터! 자, 다 페인터 해! 오하하!
다 죽지 마!
왜 저기 뭐야? 진짜 했어? 아니, 왜 우리 팀. 우와! <laughs> 다 페인터다. 왜 다들 페인터다? 오케이. 흑차. 아니, 왜 다 페인터가 아니야? 페인터 하면 재밌는데. 아, 많이 때렸는데. 다 페인터! 페인터인데. 다 페인터인데. 왜 다 페인터가 아닌 거야? 화면까지 나오네, 이제. 이때도 이용해. 안녕하세요, 사유관님.
아, 한 명은 잡을 수 있었는데. 누가 전생거 드렸어? 왜 다 페인터가 아닌 걸까? 저긴 다 페인터인데. 아, 아깝다. 와, 졌다, 우리. 짝짝짝짝짝짝짝짝짝. 드디어 페인터 충인, 이제 정렬된 페인터들. 여러분, 사진 찍고. 자, 다들. 자, 다들. 자, 다들. 어? 김치.